안녕하세요. 일 팀 팀장 이혜완입니다. 좋은 사람들과 좋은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육 개월이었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거웠고요. 함께 해준 우리 팀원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의 시행이 연기되어서 그거에 대한 콘텐츠를 더 많이 만들고 싶었는데 그게 좀 아쉬웠던 점이었고요. 그렇지만 그래도 빈용기 보증금 제도 같은 것에 대해서 더 많이 콘텐츠를 만들 수 있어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다른 팀분들도 함께 보고 이야기 나눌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육 개월 동안 너무너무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원순환보증금관리센터 반환원정대 칠 기 이 팀 양민정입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저희는 다양한 컨텐츠를 만들면서 영상을 기획하고 촬영하고 편집하는 것까지 어, 매우 다양한 활동을 했는데요. 그 활동 동안 또 좋은 저희 팀원들과 함께 특별한 추억도 만들고 빈용기 보증금 제도와 일회용 컵 보증금 제도 등 탄소 중립을 실천할 수 있는 좋은 정보들도 많이 알아간 것 같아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만큼 매우 의미 있는 활동이니까 다음 팔 기 분들도 특별한 기회 놓치지 말고 꼭 활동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조 우주은입니다. 육 개월이라는 길고도 짧은 시간 동안 너무너무 좋은 우리 팀원 언니들과 너무너무 좋은 반환 제도들에 대해 소개할 수 있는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어 너무나 큰 영광이었고 정말 행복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저의 반환 원정대는 여기서 막을 내리지만 저의 반환 생활은 계속 될 테니까요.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반환원정대 분들, 운영사무국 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육 개월 동안 좋은 팀원들과 같이 활동하면서 환경에 좋은 제도를 제가 서포터즈로서 소개할 수 있어서 굉장히 보람찬 시간이었습니다. 그동안 다들 수고하셨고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팀 조장 한희훈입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좋은 팀원들과 여러 제도를 알릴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다음 기수들도 화이팅!
안녕하세요. 삼 팀 터닝포인트입니다. 이번에 칠 기 활동을 하면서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와 빈용기 보증금 제도를 홍보하는 활동을 주로 하였는데요. 이번 반환원정대 활동을 통해서 보증금 제도를 널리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곧 시행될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에 대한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터닝포인트 팀원분들 시험 기간에도 열심히 활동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번 칠 기 활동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환원정대 사조로 활동한 김소명입니다. 반환원정대 활동을 시작하며 설레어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활동을 마무리할 때가 되었네요. 저는 그동안 활동하면서 좋은 팀원을 만나서 정말 재밌는 팀플을 했고요. 그리고 보증금 제도에 대해 많이 알게 되어서 앞으로 시행될 보증금 제도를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반환원정대 활동이 끝나도 보증금 제도를 알리는 반환원정대 활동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반환원정대 사 팀 변효진입니다. 벌써 육 개월의 활동이 끝마치게 되었는데요. 좋은 팀원들을 만나고 영상과 카드뉴스를 제작할 수 있는 실력이 늘은 것 같아서 정말 뿌듯하고 뜻깊습니다. 이렇게 즐거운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COSOMO의 활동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육 개월이라는 긴 시간 동안 좋은 팀원들을 만나서 끝까지 활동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뿌듯하고, 저도 앞으로 이번 반환원정대 활동을 계기로 열심히 환경에 관심을 가지고 각종 제도들을 열심히 참여해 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활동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뿌듯하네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원순환보증금관리센터 서포터즈, COSOMO 서포터즈로 활동했던 김현재라고 합니다. 저는 빈용기 보증금 제도랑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를 주제로 카드뉴스랑 콘텐츠를 제작해왔었는데요. 이번 활동이 자원순환과 환경보호에 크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정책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제가, 제가 직접 실천하는 활동을 통해서 제 자신의 습관으로서 기를 수 있어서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상당히 고맙습니다. 반환원정대 칠 기 종강원제 오 조 팀장 김명태입니다. 좋은 팀원들과 함께 육 개월간 뜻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 감사했습니다. 빈용기 보증금 제도를 직접 실천하고 홍보하며 자원순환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시행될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COSOMO 서포터즈 반환원정대 오팀 송초연입니다. 올해도 서포터즈 활동에 막바지에 이르렀는데요. 열정 넘치고 능력 만수르인 팀원들과 함께해서 너무나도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비록 활동은 끝나도 계속해서 보증금제도 실천과 자연순환에 기여하는 활동들을 이어나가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반환원정대 종강원제 오조의 팀원 이예진입니다. 육 개월 활동 동안 너무나도 재미있는 영상들을 기획하고 촬영하면서 너무나도 재미있는 경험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내년, 내후년 서른 살이 되어서도 잊지 못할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 모두 모두 화이팅!
안녕하세요. 반환원정대 칠 기 오팀 송은아입니다. 그동안 최고의 팀원분들과 함께 환경정책과 관련된 다양한 영상을 기획 및 제작할 수 있어서 매우 영광이었습니다. 또한 환경정책에 대해서 그동안 자세히 알고 있지는 못했었는데 이번 기회에 많이 알게 되어서 좋았고 이를 콘텐츠를 통해 많은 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어서 매우 뿌듯했습니다. 현재 시행 중인 빈용기 보증금 제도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앞으로 십이월 이일부터 시행 예정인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반환원정대 탄데나 팀입니다. 어, 저는 박시연이고요. 어, 저의 소감으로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같이 촬영하고 놀고 같이 뭐 공부도 하면서 놀 수 있어서 참 뜻깊은 기분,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육 팀 탄데나 정수연입니다. 어, 팀원들이랑 되게 많은 시간 보낼 수 있어가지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육 팀 최하연입니다. 어, 첫 서포터즈였는데 많은 걸 배울 수 있었고 여러 가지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환경에 대해서 많이 알아가서 뿌듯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육조 탄데나의 조장 윤원미입니다. 팀원들과 좋은 추억 많이 쌓을 수 있어서 좋았고 저희의 양분이 될 수 있는 영상들을 많이 만들어 볼 수 있어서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탄! 탄!
네!
내려야!
날아가!
안녕하세요. 반환원정대 칠 팀 강다영입니다. 활동을 하면서 빈용기 보증금 제도에 대해 알리고 직접 빈용기를 반환하면서 일상에서 탄소 중립을 실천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알아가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매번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함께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 나간 우리 칠 팀 팀원분들께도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빈용기 보증금 제도 그리고 일회용 컵 보증금 제도에 대해서 함께 관심을 갖고 실천해 나가면서 자원순환에 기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환원정대 칠 팀 이지원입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빈용기 보증금 제도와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를 널리 알리고 직접 실천하는 활동을 가졌습니다. 환경을 아끼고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는 나 하나의 작은 실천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모두가 한 마음으로 지구 살리기에 동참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일상 속에서 빈용기 반환과 일회용컵 반환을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환원정대 활동이 드디어 끝이 났는데요. 반환원정대가 아니었다면 몰랐었을 그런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 빈용기 보증금 제도 많이 알 수 있게 되어서 어, 정말 뜻깊은 활동이라 생각을 하고요. 또 저희 팀원들도 너무 좋은 분들 만날 수 있어서 다음에도 이런 활동 있으면 다시 꼭 참여하고 싶고요. 환경을 위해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방안들 더 많이 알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던 뜻깊은 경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칠 팀 황예랑입니다. 쉽지만은 않은 여섯 개의 미션이었지만 그럼에도 보람도 있었고 배우는 것도 정말 많았던 시간이었습니다. 활동은 끝이 나도 우리의 내일을 지키는 한 걸음은 계속 같이 걸어주실 거죠? 우리 칠 팀 투세븐은 물론 다른 반환원정대 여러분들도 모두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칠 팀의 인터뷰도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저는 이번에 반환원정대 활동을 하면서 어, 예전에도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그래도 좀 더 자세히 알게 되었고 앞으로도 빈용기를 넘어서 일회용 컵이라는 그런 쓰레기들도 보증금을 받을 수 있게 됐다는 사실을 통해서 아, 내가 이렇게 환경에 더 기, 기여할 수 있구나, 이바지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 상당히 되게 좋은 제도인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런 제도를 통해 보증금을 꾸준히 받고 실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는 활동을 하면서 일회용 컵에 대해서는 활동하기 전에도 많이 알았지만 빈 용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정리할 수 있었던 시간이 된 것 같고요. 활동을 통해서 조금 더 많이 환경을 위해서 힘쓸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의미가 있었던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평, 평소 플라스틱 감축에 대해서 크게 어, 어, 와닿지 못했다고 할까요? 그렇게 크게 관심도 없었고 솔직히 어, 그렇게 의식하지 않고 써댔던 것 같은데 이번 활동을 통해 확실히 플라스틱이 얼마나 소비되고 있고 우리가 어떤 행동을 보여야 하는지 잘 배우게 된 계기 같아서 너무 즐겁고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 동안 좋은 팀원들을 만나서 너무 재밌었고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빈용기 보증금 제도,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에 많은 관심 가지고 홍보하고 싶습니다.
어, 비대면으로 만나서 진행된 활동이었지만 어, 좋은 팀원들을 만나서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와 빈용기 보증금 제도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가게 되었고, 앞으로도 환경에 일조할 수 있는 제도들을 많이 알리는 그런 선한 영향력을 알리는 마케터가 되어보고 싶습니다. 이번 활동을 통해서 꿈과 한 발짝 더 나아가게 된 것 같아서 아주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서포터즈 하는 육 개월 동안 너무 즐거웠고 이 활동이 끝나더라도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와 빈용기 보증금 제도를 통해 탄소 중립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어, 저는 어, 일단 평소에 되게 막연하게만 생각했던 환경보호에 대해서 제가 직접 실천을 해볼 수 있고 또 많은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경험이 된 것 같고요. 어, 이 서포터즈 활동이 끝나더라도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랑 빈용기 보증금 제도를 꼭 기억하고 평소에도 실천하는 그런 네, 꾸준히 실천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팀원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다양한 방법으로 빈용기 보증금 제도를 알릴 수 있어서 뿌듯했습니다. 앞으로도 탄소중립 실천을 위해서 빈용기 보증금 제도를 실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환원정대 칠 기 십 팀 리유저블리조로 활동하면서 팀원들과의 아이디어 공유가 재미있었고 영상을 제작하는 과정이 재미있었습니다. 그리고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와 빈용기 보증금 제도에 대해 누구보다 먼저 알고 이를 다양한 방법으로 알릴 수 있어서 뿌듯했습니다. 리유저블리조가 활동한 만큼 많은 분들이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와 빈용기 보증금 제도에 대해 알고 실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정대 칠 기 십 팀으로 활동하며 빈용기 보증금 제도와 일회용 컵 보증금 제도에 대해 자세히 알게 되었는데요. 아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더 많은 분들께 제도를 알리기 위해 다양한 영상과 카드뉴스를 제작하는 뜻깊은 경험을 했고, 지구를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기여한 것 같아 뿌듯하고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환원정대 십 팀의 김지수입니다. 엊그제 반환원정대 발대식을 진행했던 것 같은데 벌써 해단식을 한다니까 정말 시간이 빠르게 흘러갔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반환원정대 활동을 하면서 다, 팀원들과 다른 팀의 서포터즈 분들의 아이디어와 영상을 보면서 제 자신도 정말 많이 성장하고 좋은 아이디어도 많이 얻었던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 시간들이었습니다. 반환원정대 서포터즈는 마무리되었지만 앞으로도 환경에 대해 생각하고 실천하는 사람으로 성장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들 동안 너무 고생하신 반환원정대 운영국 분들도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반환원정대 늘 응원하고 화이팅 하세요. 반환원정대 화이팅!
안녕하세요. 반환원정대 십일 팀입니다. 우선 저희가 육 개월간 네 명이서 만나서 기획부터 편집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의 홍보물을 만들어냈다는 것이 저희한텐 큰 경험이었습니다. 더불어서 이 서포터즈를 통해 일상생활과 큰 연관이 있는 이 제도들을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어쩌면 그냥 들어보기만 했던 제도를 직접 실천하고 홍보를 하기 위해 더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 값진 육 개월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의 원정은 끝이 났지만 살아가면서 계속해서 빈용기 보증금 제도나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를 실천하고 또 잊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있을 자원순환보증금관리센터의 서포터즈 분들도 저희와 같은 값진 경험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환원정대 십이 팀 팀장으로 활동했던 박수빈입니다. 반환원정대 활동을 하면서 환경보호에 대한 스스로의 생각을 고취시킬 수 있는 계기였습니다. 그리고, 어, 다른 사람들의 환경보호 실천도 도모할 수 있는, 어, 카드뉴스와 영상 제작을 통해서 도모할 수 있는, 어, 그런 활동을 할 수 있어서 되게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 어, 반년 동안 저희 팀 십이 팀 되게 고생 많이 했고, 음, 앞으로 환경보호가 더 살, 잘 실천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반환원정대 앞으로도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반환원정대와의 육 개월간의 여정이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빈용기 보증금 제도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었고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를 미리 체험해 볼 수 있었던 아주 귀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반환원정대와의 활동은 끝나지만 앞으로도 반환원정대원으로서 보증금 제도를 실천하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환원정대 십사 팀 리턴즈 팀원 김민경입니다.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와 빈용기 보증금 제도에 대해 알게 되었고, 이를 영상과 카드뉴스로 제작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뜻깊은 활동을 하였습니다. 또 환경의 소중함에 대해 깨닫게 되었고, 환경보호에 한 발짝 다가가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반환원정대 활동을 통해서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와 빈용기 보증금 제도에 대해 잘 알게 되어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고요. 또 팀원들과 함께 미션을 하면서 굉장히 즐거웠고 앞으로는 그 제도들을 통해서 환경보호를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환원정대 칠 기 십사 팀 리턴즈 최예빈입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반환원정대 활동을 하며 환경에 대해 큰 경각심을 얻기도 하였고 환경에 관해 더욱더 관심을 가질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 팀원들과 함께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와 빈용기 보증금 제도를 실천하고 널리 알리는 활동을 통해 올바른 반환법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던 시간도 되기도 하였습니다. 활동이 끝난 이 시점부터는 반환원정대 칠 기 서포터즈임을 잊지 않고 역할을 계속 수행해 나갈 수 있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반환 원정대로 활동을 하면서 팀원들과 함께 미션도 하고 촬영도 하면서 재미있는 추억들 많이 만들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환경에 대한 인식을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좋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환원정대 십오 팀 라스트팡의 임유진이라고 합니다. 어, 벌써, 벌써 저희가 육 개월의 시간이 지났다고 합니다. 이 활동이 그렇게 처음에는 육 개월 동안 활동한다 했을 때 길게 느껴졌는데 점점 갈수록 시간이 가는지도 모르겠고 또 우리가 직접 뭐 이 보증금 제도를 실천하고 그런 거를 하다 보니까 재미도 생기다 보니 음, 길지만 지루하지 않게 탄탄하게 대외 활동을 즐겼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각자 다른 곳에서 모인 팀원들이 이렇게 합을 맞출 수 있다는 것도 좀 보기 드문 <laughs> 활동이라고 생각을 했고, 어, 저희가 영상을 찍으면서 힘든 점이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그거를 보완할 정도로의 뜻깊은 대외 활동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반환원정대 서포터즈 여러분. 사월 발대식을 시작으로 여러 우여곡절을 겪으며 미션을 진행한 지 벌써 육 개월이 지나고 해단식과 함께 모든 일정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해단식을 통해 육 개월간의 서포터즈 활동들을 되돌아보니 감회가 새로운데요. 저는 반환원정대 여러분과 영상으로만 만났지만 여러분의 활동을 지켜보고 응원하며 정이 많이 들었는지 이제 정말 마지막이라는 생각에 많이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오늘 해단식에서는 지난 서포터즈 활동 기간 동안 일 차부터 육 차까지의 팀 미션을 종합하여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두 팀을 발표하려고 하는데요. 기획력, 완성도, 참여도, 기한 준수 여부 등 여러 평가 항목들을 통해 합산된 점수로 과연 몇 팀이 선정되었을지 기대가 됩니다. 먼저 비대면 서포터즈 활동이라 많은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자원순환보증금관리센터와 함께 자원순환과 보증금 제도의 홍보를 위해 열심히 미션을 수행해 주셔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반환원정대 서포터즈 여러분 덕분에 많은 분들이 자원순환에 대해 이해하고 빈용기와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에 대해 더욱 잘 알게 된 계기가 되었을 것입니다. 활동을 마친 후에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구를 위한 일상 속 작은 노력, 빈용기와 일회용 컵을 반환하는 보증금 제도에 대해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제 최종 우승팀을 발표하겠습니다. 육 개월간의 서포터즈 활동에서 열다섯 개의 팀 중 멋진 팀워크를 보여주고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최종 일, 이 위 팀은 어떤 팀일까요? 화면을 통해 확인해 보시죠.
네, 이렇게 해서 이 팀이 최종 일 위로, 칠 팀은 이 위로 선정되었습니다. 두 팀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반환원정대 여러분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앞으로의 행보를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최종 일 위인 이 팀의 소감을 듣는 것으로 반환원정대 서포터즈 칠 기의 해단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사회자 이혜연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환원정대 이 팀 한희윤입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정말 좋은 팀원들과 함께 서포터즈 활동을 진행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어, 반환원정대 서포터즈가 끝난 이후로도 계속 반환 활동 멈추지 않겠으니 여러분도 함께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원순환보증금센터 관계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환원정대 이 팀으로 활동한 양민정입니다. 그동안 육 개월 동안의 활동이 끝이 났는데요. 좋은 팀원들 만나가지고 좋은 결과로 마무리한 것 같아 너무 영광입니다. 그동안 정말 재밌었고 앞으로도 반환 열심히 해서 환경보호하는 양민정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반환원정대 칠 기 이 팀 오주은입니다. 어, 반환원정대 활동만으로 정말 뿌듯한, 어, 하루하루였는데요. 상까지 받게 될 수 있어서 정말 큰 영광입니다. 육 개월 동안 수고한 우리 팀원 언니들 정말 너무너무 고맙고 항상 반환생활 열심히 실천하는 반환원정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환원정대 칠 기 이 팀 이신영입니다. 이렇게 일 등으로 활동을 마무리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스럽고 좋은 팀원들과 함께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있는 것 같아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활동이 끝나더라도 반환 열심히 하는 반환원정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